이거는 뭐 풀 때문에 풀 반, 쪽파 반. 여기가 쪽파밭이에요.
아이, 저, 넘는 거 이거 꼭 있어.
풀이, 풀이 굉장하죠? 제가 봄에 비료 줘서 이렇게 꽁이 올라왔나 봐요. 쪽파 찾기 참 힘드네요. 엄마 주스라고 이렇게 멀리서 던졌더니 그래도 멀리서 던져서 흙은 잘 털어지죠? 이게 흙만 털어서 될 게 아니라 풀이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
그게 자랑인가?
풀인지. 그러니까 그러니까 농사는 저기 물하고 풀하고 전쟁인 것 같아요. 비가 와야 되고 밭을 매야 되고 이게 풀, 풀이 너무 많아, 너무. 이런 거는 다 병이 가가지고 종자가, 이야, 진짜 이거 지금 삽으로 캐고 있는데 삽 아니면 이거 캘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땅이 너무 딱딱해서.
호구로 캐는 게 낫다니?
호그가 엄마 너무 짧아갖고 이게요, 삽이 더 나아서요. 이게 호그를 하나 좀 사줘요, 엄마가. 호그로 한번 캐보겠습니다. 이거 여기는 조금 땅이 푸슬푸슬하네. 이게 호그로 해도요 되네요, 잘. 땅이 푸슬푸슬한 데는 호구가 되는데 저쪽은 좀 딱딱해서 호구가 안 돼요. 이렇게 해서 흙을 털어야 되는데 그냥 막 던졌어요. 저는 캐고 엄마는 흙을 털고 그러고 계십니다. 이 속에서 쪽파를 찾아야 하는데 찾는 게 일이고요. 뭐 잘 아시겠지만 저는 삽질을 워낙에 잘하기 때문에 이렇게 삽으로 해서 딱 잡아서 슝 하고 멀리 던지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쪽파가 널브러지고 흙이 좀 털어지면서 풀하고도 조금 분리가 되겠죠? 그럼 이제 엄마가 여기 와서 정리를 하시는 거죠.
저기서 캐면서 정리하는 게 안 되겠어요. 옆에다 가지런히 놓으면 되는데 풀이 너무 많아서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. 이렇게 해서 딱 놓으면 좋은데 그렇게 하면 허리를 자꾸 굽혀야 되니까 너무 어려워요. 오늘 다 캐긴 했나? 한 고랑이라도 캐야 되는데 이거. 짜잔. 야, 진짜 풀만 없고 이, 저희는 이게 쪽파가, 얘가 쪽파 가운데 꽃이 올라와서 저장성이 떨어질 것 같은데, 그래서 이게 밑이 안 들었어요, 쪽파가. 이거는 하나씩 해야 되는 또 번거로움이 있구만.